귀환해 빨리. 여기 어디냐? 개 많은데? 와, 이거 못 봐. 미쳤다 이거. 자동들 다 죽이고 사냥하고 있나봐. 겁나 어이없네. 다시 5만에 있을 것 같은데? <laughs> 냄비 컴뱃존에 있다. 60번 왜 간 거야 도대체? 랭킹? 랭킹? 아, 6등. 아니 왜 계속 여기 있어 얘. 너 죽어라 그냥 씨. 딴 데 가. 마을 가든지 차라리 씨. 왜 여기 있어? 왜 여기 있는 거야? 왜 마을 가. 나의 20다이아를 소모시키기 위해서 저기 서 있는 거야? <laughs> 사냥 안 하고? <laughs> 미치겠다 진짜. 어? 나의 그 10다이아 소모시키기 위해서 지금 저기 서 있는 거 아니야. 도네이션도 했는데 하여름만? 아니 뭘 하여름만이야. 나 다 탔는데 지금. 다 탔어. 왜 그래. 다 탄 거라고. <laughs> 야 진짜. 어? 아니 사냥을 해 사냥을. 어? 경소신라. 왜 여기 있어? 다이아 깎게. 30다이아 날라갔잖아. 아 진짜 이 똑똑한 새끼. 배라도 시켜야지. 억울해서 안 되겠어. 억울해서 안 되겠어. 배라도 시켜야지.
이거 왜 여기서 있는 거야, 이거. 씨. 내가 다이아 타고 나니까, 씨. 다이아 아끼려고 사냥을 안 가고. 아니, 저기 서 있는 것보다 차라리 그냥 몽섬 가는 게 낫지 않나? <laughs> 겸사겸사 사냥도 하고. 아이, 똑똑한 새끼 말이야. 이러면 내가 냄비를 복수를 안 탈 거 아니야. 그걸 노리는 거 아니야, 지금. 아, 또 냄비 또 왔어. 세 번 죽였어, 전투. 여기 맞네. 여기서 그냥 테라면 되네. 괜히 다이아만 썼네. 존재는 확실히 매크로가 맞는데. BK도 있네. 턴? 다이! 싸울 때 하야노 캐릭이 30분 불렀다고? 미안해. 자꾸 앞으로 나서니까 그러는 거지. 뒤에 숨어 있어야지. 앞으로 나서면은 가까이 있는 것부터 찍게 돼 있어, 원래. 전투 캐릭 이제 다 돌렸나 보다. 전투 캐릭 3번밖에, 아, 3번 죽이면 끝나는구나, 무복이. 무료 복구가 3번에 끝나니까 바로 스케줄 종료되지? 아닌데? 잠깐만, 여기는 무복이 아니잖아. 이거 경험치 안 떨고 온 거 아니야, 이거. 3번 죽으면 스케줄 종료되는 거 뭐 그런 거 없는데? 왜 안 보이지? 왜 안 보일까? 일어났나? 설마? 귀찮아가지고 딴 데 갔나? 귀찮아가지고 딴 데 간 거 같은 느낌이. 방심하고 있는 틈을 타서 60번. 냄비 없구만. 어디로 갔어? 어디로? 어디로 날라갔어? <laughs> 귀하네. 그렇지, 귀하네. 어디서 사냥하려고. 어? 냄비 왔다, 냄비 왔다, 냄비 왔다.
캐릭터가 공격받고 있습니다.
용기도 안 먹고 다니네, 얘는. 용기도 안 먹고 다녀. 미안해. 걸어댕겨, 쟤는.
캐릭터가 공격받고 있습니다.
야, 용기나 좀 먹고 때려라, 좀. 아니, 진주, 용기가 아니라 진주. 진주 살 돈이 없나? 진주 얼마 하지도 않는데?
<laughs> 왜 안 때려? <laughs> 기술을 걸었으면 때려야지. 여기서 사냥하고 싶은가 봐. 사냥하고 싶은가 봐. 겁나 사냥하고 싶은가 봐. 너의 작업장이지, 여기가. 빠바바바. 화살이 없나? 화살이 없나 봐. 안 때려. 아니, 여기에 축순 쓸 정도면은 진주를 하나 사는 게 낫지 않나? 진주 아직도 안 먹어. 랜턴! 죽었다, 이거! 죽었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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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살았어! 아, 진짜 죽었다, 이거! 야, 죽었다! <laughs> 다이! 그렇지. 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 왜 그랬어? 조롱해줄게, 내가. <laughs> 왜 자꾸 까불다 죽어. 분명히 귀환할 타이밍은 한 타이밍이 있었는데 그 한 타이밍에 개깡 부리다가 죽었죠?